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수십억 원에 달하는 계약 금액에도 이찬원은 여전히 협조를 거부했다. 매니저는 이찬원이 계약을 거부한 이유는 부모님 때문이라고 밝혔다. 왜 그런 겁니까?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찬원의 지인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십억 원 상당의 광고 계약을 맺었다. 중국 식품 회사입니다. 광고주는 또 이찬원 부모의 식당이 회사가 제공하는 재료를 홍보 목적으로 사용하겠다고 제안했다. 이 제안을 들은 이찬원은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눴다. 그러나 이찬원의 부모는 광고주의 조건에 만족하지 못했다. 이찬원의 부모는 음식의 정확한 출처를 모른다면 절대로 손님에게 판매할 음식을 만드는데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이찬원 역시 부모님의 의견에 따라 해당 중국 식품회사와 계약을 하지 않겠다고 말했다. 한편 떡볶이집 그 오빠 이찬원이 돌아온다. 떡볶이집 그 오빠는 국가대표 특집으로 꾸려진다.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메달리스트 차민규와 김민석 그리고 이천이 한일 월드컵 주역인 이천수가 출연해 가슴 뜨거워지는 이야기를 전한다. 이날 떡볶이집 그 오빠에는 국가대표 외에도 반가운 손님이 또 한 명 찾아온다. 영화 스케줄로 자리를 비운 막내 이희경 대신 이찬원이 일일 엠씨로 출격한 것. 앞서 게스트와 대체 엠씨로 두 차례나 떡볶이집 그 오빠를 찾았던 이찬원의 재등장에 지석진, 김종민 모두 반가움을 감추지 못한다. 맏형 지석진은 이찬원의 등장에 이경이가 영화 두 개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며 솔직한 심경을 고백해 웃음을 안긴다. 구원 투수 이찬원을 향한 지석진의 애정 공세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고. 지석진은 이찬원에게 너 지금 가수를 할 때가 아니다. 가게에 계속 나와야 한다라고 말한다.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 열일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이찬원에게 지석진이 이런 조언을 건넨 이유는 무엇이었을지 궁금증을 안긴다. 이날 이찬원은 요리부터 토크까지 다재다능 활약을 펼치며 이희경의 빈자리를 꽉 채운다는 후문이다. 과연 떡볶이집 그 오빠 반고정 멤버 이찬원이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를 모은다.